지난 한 주간에 이스라엘과 중동에서 일어난 소식을 전하는 이스라엘 중동 리포트입니다. 네타냐후 총리가 3일 오전 미국 워싱턴 DC 월터 워싱턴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미국 이스라엘 공공정책위원회 연례총회에 참석해 이란 핵 문제와 정치적 논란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정적 보리스 넴초프 전 부총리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사태 개입 증거를 공개하기 직전 숨졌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모스크바 크렘린궁 앞에서는 넴초프의 추모 집회에 7만 명의 군중이 모여 푸틴 없는 러시아를 외쳤습니다. 하이데르 알 아바디 이라크 총리는 티크리트 공격을 앞두고 수니파 부족 전사들에게 과격 수니파 무장단체 IS에서 탈퇴하라고 최후 통첩을 보냈습니다. 이란 정예군인 혁명수비대가 현지 시간 25일 걸프 해역의 전략 요충지 호르무즈 해협에서 미국 항공모함 모형을 폭파하는 훈련을 했다고 프레스티비 등 이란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Soon anyway. Also, so far, those who see what surface to sea ballistic missiles fire, and they are one thing special about them is that they can travel.
지금부터 이 소식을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현지 시간 2일 이란 핵무기가 이스라엘의 생존을 위협하고 있다며 나는 이란의 핵무장을 막아야 할 도덕적 의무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이날 오전 미국 워싱턴 DC 월터 워싱턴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미국 이스라엘 공공정책위원회 연례총회에 참석해 이같이 말하고 아직 이란의 핵 개발을 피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자신의 미국 의회 상하원 합동연설 계획을 둘러싸고 버락 오바마 행정부와 갈등을 빚고 있다는 언론 보도에 대해 이번 의회 연설은 오바마 대통령을 무시한다는 것을 보여주려는 의도가 결코 아니다라며 정치적으로 오해를 낳은 것은 유감이라고 밝혔습니다.
Wow. 16,000 people.
또 미국과 이스라엘의 동맹은 여전히 강건하다며 양국 관계가 종말을 맞았다는 보도들은 잘못됐다고 지적했습니다.
And you're here at a critical time. You're here to tell the world that reports of the demise of the Israeli-U.S.
앞서 서맨사 파워 주유엔 미국 대사는 연설을 통해 오바마 대통령은 이란의 핵무기에 분명히
relations is not only premature.
It is just unfortunate that the United Nations, an institution founded on the idea that all be treated equally, is so often used cynically by military companies.
반대한다는 입장을 견지하고 있다며 협상이 실패하든지 아니면 우리의 목표에 맞는 외교적 해법을 만들어내든지 약속을 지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파워 대사는 외교가 이란의 핵무장을 막는 미국과 이스라엘의 공동 목표에 이르기 위한 최선의 길이라며 이란과 핵협상이 이스라엘 안보를 위한 미국의 방위를 약화시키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These attacks.
다음 소식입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 집권 이후 7번째로 희생된 보리스 넴초프 전 부총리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사태 개입 증거를 공개하기 직전 숨졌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페트로 포로셴코 우크라이나 대통령을 인용해 넴초프가 러시아군의 우크라이나 사태 개입을 증명할 결정적인 증거를 가지고 있었다고 현지 시간 28일 보도했습니다.
Великий патріот Росії. Людина, яка як міст пов'язувала Україну.
Degli oppositori più importanti.
이날 우크라이나 비니치아를 방문 중이었던 포로셴코 대통령은 취재진에게 넴초프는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사태에 개입했다는 설득력 있는 증거를
È obbligatorio tuttavia fermarsi agli aspetti più evidenti. Primo, gli attentatori volevano uccidere, non solo intimidire o avvertire.
Борис задекларував, що він має оприлюднити переконливі докази
공개하겠다고 말했다며 누군가 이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그를 살해했다고 말했습니다. AFP 통신에 따르면 포로셴코 대통령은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넴초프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를 잇는 가교와도 같은 역할을 했다며 이번 살인은 이 가교를 파괴하는 행위로 결코 우연히 일어나지 않았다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участі російських збройних сил в Україні.
아울러 그의 대범한 생각들과 미소가 기억난다며 그는 친구라고 불릴 만한 몇 안 되는 사람이었다고 애도의 뜻을 전했습니다. 한편 러시아 푸틴 대통령은 넴초프의 모친의 전보를 보내 비열한 살인을 저지른 사람들을 반드시 처벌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넴초프는 지난달 한 인터뷰에서 푸틴 대통령이 자신을 살해할 것이라는 걱정이 든다고 털어놓은 것으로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코란을 찢고 이슬람 신앙을 부정한 20대 청년에게 참수형이 선고됐습니다. 영국 일간 텔레그래프 등의 매체에 따르면 이슬람 경전인 코란을 찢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촬영해 소셜미디어에 올린 사우디아라비아의 한 20대 남성에게 참수형이 선고됐다고 보도했습니다. 20대로만 알려진 이 남성은 이날 오전 사우디아라비아 북동부에 위치한 하프르 알바틴시의 샤리아 법원으로부터 이슬람 신앙을 저버린 혐의로 참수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현지 신문인 사우디 가제트는 이 남성이 비디오에서 신과 예언자 무하마드를 저주한 뒤 코란을 찢고 신발로 내리쳤다고 전했습니다. 이슬람권에서 배교 행위에 대해서는 사우디를 제외하고는 좀처럼 이행되지는 않지만 사형이 일반적인 처벌입니다. 이 남성은 항소할 권리를 갖고 있으며 회개 행위를 통해 처벌을 면할 수 있다고 현지 소식통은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하이데르 알 아바디 이라크 총리는 티그리트 공격을 앞두고 수니파 부족 전사들에게 수니파 무장단체 IS에서 탈퇴하라고 최후 통첩을 보냈습니다. 그는 바그다드 북쪽 130km 지점으로 지난해 여름 IS에게 함락된 티그리트에 대한 정부군의 공세가 언제 있을 것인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Shiite and Sunni fighters have begun a campaign to recapture the birthplace of Saddam Hussein from Islamic State, also known as ISIS and ISIL.
이라크의 국영 매체들은 티그리트가 곧 국민들에게 돌아올 것이라고 보도하고 있는 가운데 시아파 민병대와 정부군이 티그리트 주위에 집결하고 있습니다.
State TV announcement comes a day after the Prime Minister called on Sunni tribal fighters to abandon the militant group ahead of the offensive.
알 아바디 총리는 바그다드 북쪽 95km 지점에 사마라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수니파 부족 전사들이 투항할 경우 관용을 베풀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Haider al-Abadi promised them a pardon in what he called, quote, the last chance during a news conference on Sunday.
티그리트는 IS가 점거하고 있는 가장 큰 도시 가운데 하나이자 이라크의 제2도시 모술로 통하는 길목이며 이라크군은 이 도시를 탈환하려 지난해 몇 차례 공격을 시도했으나 실패해왔습니다.
Tikrit, the home of offensives by Iraq's military have also failed to make ground, though soldiers have taken back the nearby refinery town of Baiji, backed by airstrikes from the US-led coalition.
다음 소식입니다. 이란 정예군인 혁명수비대가 현지 시간 25일 걸프 해역의 전략 요충지인 호르무즈 해협에서 미국 항공모함 모형을 폭파하는 훈련을 했다고 프레스티비 등 이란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Also, during these 3 days, expected forces also to take part and was already against a aircraft carrier during the operation.
국영 프레스티비는 고정밀 미사일이 해안에서 발사되는 모습과 고속정 수십 척이 어뢰로 미국 항공모함 모형으로 보이는 배를 합동 공격하는 장면을 내보냈습니다.
Almost 400 rockets and 20 missiles fired at the mock aircraft carrier.
알리 파다비 혁명수비대 해군사령관은 프레스티비를 통해 미국의 항공모함엔 방대한 무기고와 미사일, 로켓, 어뢰 등 모든 것이 실려 있다며 항공모함에 미사일이 한 방만 제대로 명중해도 2차 폭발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Boats conducted sea mining maneuvers before shore-to-sea cruise missiles were fired at mock enemy targets Nimitz-class aircraft carrier destroyer as part of the drills. A number of high-ranking officials, including the commander forces of the IRGC.
이에 대해 바레인에 주둔한 미 5함대 대변인 케빈 스테판 중령은 이란의 해상훈련을 감시하고 있다면서도 모형 항공모함 공격 훈련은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고 AP통신이 밝혔습니다.
Also, according to me, well, likely for today would be the use of helicopters with missiles for the first time in the war. This is according to IRGC, so expected to happen anytime soon.
혁명수비대는 이 훈련이 호르무즈 해협 방어 능력을 점검하고 극단주의 테러 조직에 이란군의 위력을 보여주기 위해서라고 밝혔습니다.
Anyway, also so far close to sea or surface to sea ballistic missiles have.
이스라엘 중동 리포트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